안녕하세요. 2026년 1월 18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정말로 중요한 얘기. 맨날 정말로 중요한 얘기지. 건강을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 건강을 유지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얘기해 보세요. 제1, 건강을 유지하는데 첫 번째 거. 첫 번째. 오늘 첫 번째 요것만 하려고 그래. 건강을 유지하는데 첫 번째 조건. 뭘까요?
먹고 식생활.
예?
피요.
피, 식생활, 또 수면, 또 그것도 다 맞는 이야기인데 정말로 건강을 유지하는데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국가가 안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수면.
국가가 안정이 안 되면 건강이고 나발이고 전부 엉터리가 되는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는지 오늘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임진왜란이 언제 일어났느냐면 1592년에 일어났어요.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한 뒤 100년 뒤가 임진왜란이 일어났는데 1992년에서 1900 정유재란까지 1598년까지 임진왜란이 일어났어요. 임진왜란이 왜 일어났을까요? 왕을 병신 같은 놈 뽑아서 그런 거예요. 선조라고 하는 아주 천하의 못된 놈을 왕으로 뽑아서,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지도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집단의 운명이 좌우가 되는 거예요. 임진왜란 때 고생을 전 국민이 말도 못하게 하고 이것을 필두로 해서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뭐가 일어났느냐면 정묘호란이 일어났어요. 정묘호란은 어떻게 해서 일어난 것이냐? 선조 이후에 광해군이 왕을 했어요. 광해군은 명나라하고 후금, 만주족, 여진족이 세운 나라 후금하고 이 사이에서 명나라는 쇠퇴해 가고 후금은 힘이 세져 갔었어요. 그래서 광해군은 중도 외교를 했어요. 명나라를 돕는 척하고 명나라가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도왔으니까, 야, 후금을 치려고 하는데 병사를 보내 하면 병사를 보내고 뭐라고 했느냐면, 후금에서 공격을 하면 항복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두 나라 간의 외교를 잘 했어요. 그래서 아무 일이 없었는데 그 바보 같은 애들이 말이죠. 명나라는 진해 상전이라고 여겨가지고 명나라 편을 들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광해군을 내쫓고 인조반정을 일으켰어요. 인조반정. 광해군을 내쫓고 인조를 왕으로 세운 것이 인조반정이에요. 근데 인조반정일 때 반정을 일으켰는데 이때 1등 공신 중에 하나가 이괄이에요. 이괄. 여러분 이괄의 난이라고 들어보셨죠? 이괄이 1등 공신인데 1등 공신만큼 대접을 안 해줬어. 그래서 또 조정에서 이괄을 그 수하들을 체포하려고 그래가지고 이괄이 난을 일으켰는데 제압을 당했어요. 그때 이괄 패거리에 있던 한윤이라고 하는 친구가 이 후금에 가가지고 한국 지금 먹기 좋으니까 가서 먹으라고 해서 일어난 것이 정묘호란이에요. 왜 이런 일이 있느냐면 후금이 나중에 얘들이 청나라가 되는데 명나라를 치려고 하는데 우리나라하고 명나라하고 친하니까, 조선하고 명나라하고 친하니까 후금에서 명나라를 치려고 할 때 조선이 뒤에서 진에 쳐들어오면 안 되니까 조선부터 때려잡기 시작을 한 것이 그 다음에 병자호란이다, 그런 얘기. 병자호란은 약 40여일, 50일이 채 안 되는 동안에 있었던 일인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인조가 남한산성에서 포위해서 항복하면서 삼전도라고 하는데 지금 탄천, 한강하고 탄천 유역에 있는 삼전도라는 곳에서 빨개 벗고, 임금이 빨개를 벗고 머리를 대가리에서 피가 날 정도로 계속 찢는 수모를 겪었어요. 왜 그랬느냐? 외교를 잘못해서 그런 거예요. 외교를. 광해군처럼 했어야지 왜 명나라를 계속 지원해? 후금이 상황을 청나라, 이때는 이제 청나라가 돼 있을 때인데 청나라 대세를 청나라가 커가는 것을 판단을 하고 명나라를 무조건 배신하는 것도 안 되니까 명나라하고 청나라 사이에서 외교를 잘 했으면 그런 일이, 야 니네가 명나라 쳐들어간다고 그래도 우리 뒤에서 안 칠게, 이런 외교를 했으면 그럼 병자호란을 겪지 않았어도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병자호란 때 40일 만에 50일도 안 되는데 청나라에서 우리나라 사람을 몇 명 잡아간지 아세요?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병자호란 때 우리나라 사람을 60만 명을 잡아갔어요. 60만 명. 이 당시에 우리나라 인구가 얼마나 됐겠어요? 몇백만 밖에 안 됐을 거라고. 60만 명을 왜 이렇게 많이 잡아갔느냐?
그 다음에 니네 한 사람씩 돌려보내는데 돈 내놓으라고 그랬어. 이때 여자가 20만 명이에요. 60만 명 중에 여자가 20만 명. 돈 주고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나라 그때 하루 품삯이 한 냥했어요. 한 냥. 근데 부자 애들이 자꾸 돈을 더 주니까 사람 값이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한 사람 데려오는데 1500냥, 1600냥을 줘야 데리고 올 수 있었어요. 남자들. 여자들을 많이 데리고 간 것은 인구가 적으니까 애를 많이 낳으려고 여자들을 그냥 데리고 갔고, 처녀, 유부녀 안 가리고 다 데리고, 양반, 쌍놈 할 것 없이 여자들 왕창 다 데리고 간 거예요. 그래서 돈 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돌아왔는데 이때 돌아온 여자를 환향녀라고 하는 거예요. 환향녀. 뭐 환향녀는 몸이 이미 더러워져서 오랑캐들에게 당해서 사람 취급을 안 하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환향년이라고 했어요. 벽제 이쪽에서 그 물속에서 목욕하고 오면 새 사람으로 보여준다. 또 인정해준다. 청계천에서 왔으면 목욕을 하면 새 사람으로 인정을 해준다고 했지만서도 양반집에서는 환향자들을 전부 내쫓았어요. 안 받아줬어요. 유교문화 때문에. 자, 이러한 일이 병자호란이나 정미호란이 어떻게 해서 일어난 거냐면 아주 간단한 국제정세에서 명나라와 청나라 사이에서의 외교를 하는데 판단을 잘못해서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임진왜란서부터 병자호란까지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비참하게 살았는데 마지막에 청나라에 60만 명씩이나 끌려가고 그중에 여자들이 20만 명이나 끌려가서 모진 수모를 겪게 됐는데, 나라가 망하면은요 누가 제일 피해를 많이 받겠어요? 나라가 망하면 어린이하고 여자들이에요, 여자들. 베네수엘라가 망하니까 인구가 3천만 명 정도 됐었는데 주위에 콜롬비아나 이쪽으로 도망간 사람들이 700만 명 정도 될 거예요. 먹고 살기 힘들으니까. 넘어가면서 간호사 했거나 선생을 교사를 했던 엘리트 여자들이 할 수 없이 해결책이 없으니까 몸을 파는 거예요. 몸을 얼마에 파는지 아세요? 7달러에 몸을 파는 거예요. 가족들 먹여 살 빵을 구하기 위해서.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일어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어디를 지금 외교를 어느 나라하고 해야 될지를 잘 우리가 인지를 해야 돼요. 지금 똑같은 상황이 이 역사 병자호란이 이루어진 것과 똑같은 현상이 현재 우리나라의 실정이다 이게.
우리는 중국과 미국이 지금 패권 전쟁을 하고 있어요. 어느 한쪽에 폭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외교를 잘 해야지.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중국에다 우리나라를 전체 통째로 갖다가 바치려고 하고 있어요. 중국 애들 무비자 하지, 우리나라 땅 맘대로 사게 하지. 중국이나 북한에다가 우리나라 땅을 지금 갖다 한국을 갖다 바치려고 하고 있다고요. 예를 들어볼까요? 군대 경비 쓰는데 그 앞에 제일 처음에 보초를 거기 뭐지? 의병소 왜 군인이 총을 들지 못하고 3단봉 몽둥이 하나 들고 서 있으라고 하고 있어요. 이거 무슨 얘기예요? 군대 어떤 놈이든지 와서 다 군대 쳐 부셔라. 그런 얘기 아니에요? 우리나라 지금 달러 1,500원 넘어가는 건 일도 아니에요. 이미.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미 소양강 댐에 금이 가기 시작을 했어요. 소양강 댐에 금이 갔는데 그거 못 막아요. 소양강 댐 무너지면 어떻게 돼요? 서울이 63빌딩이 잠길 정도로 팍 다 무너져요. 소양강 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경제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경제가 다 무너지게 생겼다고요. 왜 그러느냐? 중국, 북한 편에 서 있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를 경제적으로 압력하고 달러 3,500억 불 갖다 바치라고 그러고 우리를 경제적으로 계속 압박하고 세금으로 두드러 패는데 반미를 해가지고 어떻게 우리나라가 정상적인 나라가 될 수 있겠어요? 정상적인 나라가 될 수 없어요. 자영업자들 지금 다 망하고 있어요. 장사 되는 집 있나요? 우리나라는 자영업 비중이 상당히 높은 나라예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의사로서 하는 얘기예요. 우리가 건강관리를 아무리 많이 잘 해도 기본적으로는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사람처럼 살 수 있지, 공산주의 사회, 공산주의가 돼가지고 잘 사는 나라 한 나라라도 있나요? 러시아요. 저 여러 번 갔었어요. 러시아 거지 중에 상거지들이에요. 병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걸려 있어요. 이혼한 사람들이 90%예요. 소련 연방, 제가 키르기즈스탄, 러시아, 모스크바, 하바로프스크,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이런 데 가봤는데요. 이혼을 90%나 하고 있다고요. 이혼을 왜 해요? 여러분, 그 사람들 이혼을 많이 한 이유 모르시죠? 남자가 직업이 없어서 그래요. 일자리가 없어서. 러시아 남자들은 낮에는 술 먹고 해롱해롱 돼요. 언제만 반짝하느냐면 전쟁이 일어났다고 할 때 걔들은 반짝반짝해요. 러시아가 국경이 많다는 얘기는 전쟁을 많이 했다는 얘기예요. 중앙아시아 소련 연방 국가들을 다녀봤으면은요, 말로 표현을 할 수 없이 비참해요. 키르기즈스탄 국민소득이 제가 10년 전에 갔을 때 2,400불, 지금 기껏해야 3,000불쯤 할 거예요. 부항기를 딱 대잖아요. 가슴에 부항기를 딱 대면 윽 하고 젊은 애들도 다 쓰러져요. 몸이 그렇게 약해요. 밥 먹는 거 보잖아요. 반찬이라는 게 하나도 없어요. 부엌에 그릇이 몇 개가 되지 않아요. 중국 저 다 끝나 있어요. 저 다 끝난 나라한테 왜 우리가 쉐쉐하고 그러고 앉아 있느냐고. 중국 저거 다 끝났어요. 얼마 못 가요. 내가 증명할까요? 우리나라가 코로나 이전에 미세먼지 때문에 아주 죽을 맛이었어요. 여러분들 살기 대단히 힘들었죠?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미세먼지 때문에 이 봄에 오는 황사를 제외하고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한 날짜가 훨씬 줄어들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중국은 공장들이 진해 동해안에 쫙 있어요. 여기서 공장이 가동되면 공장에 편서풍을 타고 공장에서 나오는 미세먼지가 우리나라로 넘어와서 그게 미세먼지예요. 미세먼지가 없어졌다는 얘기는 공장이 다 망했다 그런 얘기예요. 미국이 중국 저거 놔둘 것 같아요? 러시아도 옛날 소련도 까불다가 레이건한테 당해가지고 해체가 됐어요. 중국 얼마 안 있어서 티베트, 우이구르, 몽고 다 해체돼요. 중국 해체됩니다. 우리가 기다렸다가 중국 확 먹어버려야 돼요. 중국한테 쉐쉐 왜 쉐쉐하냐고. 덩치 크다고 싸움 잘하나요? 힘 있나요? 우리가 먹을 준비를, 먹힐 준비가 아니라 중국에서 먹힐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을 먹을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최소한 먹히지도 않고 대등한 싸움을 해서 우리 국민들이 제대로 살아갈 수 있지. 맨날 중국이 딱 때리면 얻어 터지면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학교에서도 깡패가 까불면은요, 계속 얻어 터지면 안 돼요. 가만히 있다가 돌멩이 집어가지고 뒤에 가서 대갈통을 후려 쳐버려야 대갈통을 깨면 걔 그다음부터 꼼짝 못해요. 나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나라도. 우리는 무기가 있어 중국하고 얼마든지 싸움을 할 수가 있어요. 핵무기에 준하는 무기들이 얼마나 있어요. 왜 중국한테 꼬리 내리고 땅 다 팔아먹고 중국 놈의 새끼가 서울 한복판 덕수궁 태평로에서 큰소리치고 얘기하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꼼짝을 못하고 깨갱 가는 이런 놈의 나라가 돼서 되겠어요? 자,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어떤 일이냐? 최소한도 우리가 어느 시점이 되면 이란처럼 될 거예요. 이란처럼. 이란은요, 이제 회복이 안 돼요. 회교국가에서 벗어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미 총질을 해서 사람을 너무 많이 죽였어요.
그러면 민심이 그렇게 타오르면 걷잡을 수가 없는데, 우리나라도 지금은 조용한 것 같고 다 죽어 지내는 것 같지만 민심이 폭발하게 되면은 이란처럼 될 것이다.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나라를 굳건히 지키겠다라는 이런 마음 자세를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왜 우리가 뭐가 부족해서 그 중국놈 그 무식하고 병신 같은 것들한테 대가리 숙이고 있어야 돼요? 중국은요, 자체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어요. 중국 여러분 유튜브 보면, 중국 유튜브 보면 많이 있을 거예요. 촌놈하고 도시놈. 중국은 촌놈을 무지무지하게 무시해요. 촌놈이 도시에 와서 일을 하는데 인건비를 제대로 안 줘요. 무지하게 차별해서 줘요. 거주 이전의 자유도 별로 없어요. 얘들이 와서 도시에서 일하는 애들을 농민공이라고 하는데, 얘들이 이제 일거리 없어지고 불만이 터지면 얘들 폭발하는 거, 얘네 자체적으로 붕괴되는 거 일도 아니고요. 지방 정부 빚더미에서 아파트가 분양이 안 되고 멀쩡 지타 마른 아파트가 1억 채예요. 1억 채. 재정이 형편없어요. 중국 얼마 못 가요. 왜 우리가 그런 거지 같은 놈들한테 고개 숙이고 질질질 매야 돼요? 북한 같은 김정일 돼지 새끼한테 왜 우리가 빌빌 대야 되느냐고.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나라를 지켜야 되겠다라는 단호한 각오를 할 수 있을 때 우리 대한민국이 생존을 할 수 있고, 대한민국이 생존해야 우리의 건강, 몸을 돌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의 첫 번째 요소는 국가라는 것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